청년은 기회를, 어르신은 행복을. 사랑하고 존경하는 안도 국민 여러분, 안도에서 태어나고 안도에서 자라고 미래 친환경 융합 양식 시스템 주식회사 바이오플락을 설립하여 안도 산업발전에 기여하고자 구슬땀을 흘리고 있는 수산학 경영학 박사 이옥입니다. 저는 늘 가슴속 깊이 우리 안도 국민의 소득 증대와 행복한 삶을 꿈꾸며 살아왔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안도 국민 여러분, 지방자치의 발전, 이제는 통치가 아니고 경영입니다. 군수가 이 자리에 앉아서 통치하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저는 통치가 아닌 경영의 마인드로 군정에 임하겠습니다. 군청 일 층에 칸막이 없는 군수실과 민원실을 배치하여 군민과 활발히 소통하는 열린 군정을 펼치겠습니다. 그리고 국민의 소리를 크게 듣겠습니다. 현장에서 발로 뛰는 군수가 되겠습니다. 저는 안도를 위한 순수한 봉사의 정신으로 출마하는 것입니다. 군수의 급료와 업무 추진 비용 전부를 안도군의 공익단체에 기부하겠습니다. 그리고 국민과 공존하는 복지사회 구현을 위해 다음과 같은 핵심 공약사항을 실천하겠습니다.
첫째, 육십 세 이상 안도 국민께 행복복지기금 월 이십만 원을 지급하겠습니다. 둘째, 장애인 복지지원금을 월 사십만 원으로 확대하겠습니다. 셋째, 안도 국민께 선박 및 마을버스 무료 운임을 제공하겠습니다. 넷째, 농민 공익수당을 최대 백이십만 원으로 확대하겠습니다. 다섯째, 어촌계원 경영이양 직불제를 최대 백이십만 원 지급하겠습니다. 여섯째, 초등학교에 입학하는 모든 신입생에게 입학준비금 삼십만 원을 지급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안도군민 여러분, 저는 안도 국민들께 간절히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청년은 기회를, 어르신은 행복을, 기회와 행복이 파도처럼 넘실거리는 안도를 만들어 드리고 싶습니다. 살맛나는 안도, 그 꿈을 이루고자 안도의 아들 이옥 안도군수에 출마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